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칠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야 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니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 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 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어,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읽었는데요. 우리 사 장에 보면 어, 있었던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엘리가 제사장이고 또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였습니다. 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한 번의 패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이들은 어, 왜 우리가 졌을까? 어, 그것을 스스로 자문자답하면서 아, 이스라엘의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이르자 당시에 아군의 사기는 어, 어, 정말 어, 사기가 충전하였었고요. 반대로 적들에게는 두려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투했을 때 어, 일어났었던 그 언약궤가 있을 때 일어났었던 일들을 이들은 경험적으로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도 그리고 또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언약궤는 곧 하나, 여호와 하나님 그 자체였습니다. 언약궤가 있는 곳에 여호와가 있고 또 전쟁에 능하신 그 여호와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끄신다라는 것들이 그들 모두에게 있었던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사들이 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백 년이나 지났을 때, 그러니까는 출애굽한 지 사백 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들은 애굽에서 있었던 열 가지 재앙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육 장 육 절 우리 한 장 앞으로 넘, 넘겨보면요. 다음으로 넘겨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내린 재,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바로와 이집트의 백성들에게 내렸었던 열 가지 재앙을 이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무려 사백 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히브리 사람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던 어, 그것들을 기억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궤가 어, 이들에게 임했을 때 어떻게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치실 것인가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전쟁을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어제 읽었었던 것처럼 그 언약궤는 빼앗겼고 언약궤를 들고 왔었던 제사장과 지도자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까지 한날에 모두 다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그 생각이, 그 믿음이 처참하게 깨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어, 우리 항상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들의 진 가운데 있을 때 항상 이겨왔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항상 이기게 하셨는데 왜 이번에는 그 결과가 달랐을까? 이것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영적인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어, 이들은 처음에 첫 번째 전쟁에서 패배하였다고 했을 때 그들은 스스로 물어보았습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께서 우리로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배하게 하셨는고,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요, 스스로 자기, 자기들에게 자문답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사 장에 보면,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서 하나님 우리가 왜 졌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여쭙는 게 아니라 스스로 물어보고 스스로 답을 하는 겁니다. 아, 우리한테 언약궤가 없었구나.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우리의 진중에 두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문자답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어, 그들의 경험상 정당한 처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언약궤와 함께 싸움에 나가면 이겼었는데 이번에는 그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에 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런데요, 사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는 그 언약궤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언약궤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지상에, 지상에 앉아서 이스라엘과 만나실 때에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고 그 가운데에서 교제하실 때에 앉는 보좌였습니다. 하나님의 발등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는, 언약궤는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의 상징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상징물이었던 것이죠. 상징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상징물이 하나님 당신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상징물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있음을 나타내는 그런 어, 존재입니다. 하나님 어, 그런데 이들은 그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현존을 나타내는 상징물을 가지고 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가셔서 그들에게 전쟁에 이기게 해주실 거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manipulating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움직여서 그 언약궤가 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따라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 속해 있지도 않고 어떤 것에 결박당하지 않으시는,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선택하셔서 내가 그 언약궤에서 이스라엘을 만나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지 거기에 바인딩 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가지고 있는 상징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것도 블레셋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의 신전에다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갖다 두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곤 신의 복과 함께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의 그 복 또한 그들도 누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그 여호와의 성전에 다른 바알 신상도 갖다 놓고 아세라 신상도 갖다 놓으면서 바알의 복도 받고 아세라의 복을 받겠다, 이렇게 작정하였었던 것처럼 어, 이, 다, 이 블레셋 사람들도 다곤 신전에다가 이스라엘의 신의 언약궤를 갖다 놓으면 다곤 신도 받고 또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의 복도 자신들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이죠.
그 언약궤에 하나님이 그 이렇게 묶여 있다라고 생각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고대인들의 종교관에서 가지고 있었던 혼합주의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취급당하시기를 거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블레셋의 착각과 그 오만을 단호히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인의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 두 번이나 엎드려졌고, 두 번째에서는 첫 번째보다 더 심하여서 목이 잘리고 손이 잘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언약궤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는 그런 생각, 어, 그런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있지 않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치 그 언약궤가 어, 우리 그 알라딘에 나오는 요술램프 지니에 나오는 그 요술램프에 있는 그 지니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든지 그 어, 요술램프를 문질러서 지니가 나오기만 한다면 그 소원을 들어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언약궤가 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전쟁에서 이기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고 하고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오늘 스스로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우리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잠깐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우리 여기에서 보면은 아주 바울의 유명한 바울의 유명한 일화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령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아멘. 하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놀라운 일들을 하자 유대인들은 그 예수의 이름에 뭔가 특별한 일이, 특별한 힘이 있는 것은 아닌가, 특별한 권세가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서도 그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이 예수의 이름을 이용해서 귀신을 쫓아내려는 그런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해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 귀신들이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니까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이 유대인들은 바울도 보았고 바울이 외치는 예수의 이름도 들었지만 바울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이 이렇게 경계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인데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다만 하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이름만 부르고 예수님께 주여 주여 외친다고 해가지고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만 믿으면 천국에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자기 몸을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당신 스스로가 십자가를 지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르려는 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고 우리 안에 다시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따라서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순종하는 삶 가운데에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이지 아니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카나다광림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함께 찬송하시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몸에 삼겠네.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 여호와의 언약궤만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복주실 것이라 생각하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우리가 십자가 목걸이만 하고 다니면, 우리가 성경책을 차에다가 놓고만 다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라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스스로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은 어, 알라딘에 나오는 요술램프 지니처럼 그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무조건 복을 주셔야 하는 묶여있는 존재가 아님을 우리가 다시금 상기하며, 주님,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당신의 몸을 내어드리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지셨던 그 십자가를 따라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 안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카나다광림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했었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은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 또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기도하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것들, 우리의 생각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는 않았는가 스스로 돌아보며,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자기 자신의 삶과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도 우리 지도자들과 우리 교회가 공동체로서 우리의 이기적인 생각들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깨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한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였던 것이 아닌가 하나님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하나님 그 십자가를 목에 걸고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기를 바라는 정말 어, 램프의 요정 지니와 같이 하나님을 어, 누군가에게 묶어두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나 스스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누군가에게 또 무언가에게 묶이시는 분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섭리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하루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 원하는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날마다 날마다 묻고 하나님 그것을 경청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아니라면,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작고 연약하며 하나님, 우리는 죄가 많은 존재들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기도하는 시간이 정말 주님께서 일하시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런 가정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그런 사람의 말, 사람의 생각에 움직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정말 주님, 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공동체로서 함께 분별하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공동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귀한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머리 되시기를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머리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